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연휴를 앞두고 경북경찰청이 성범죄 예방 활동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범죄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을 분석해 순찰과 현장 점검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안동경찰서 점검반이 장비를 들고 공중화장실로 들어갑니다. 휴지걸이와 변기 틈새, 조명, 천장까지. 혹시 숨어있을지 모를 불법 카메라를 찾기 위해 탐지기로 꼼꼼히 살핍니다.
이게 육안으로는 지금 안 보이지만 적외선 카메라를 비춰보면 요 안에 숨겨진 렌즈가 보이는 형식으로.
안동경찰서의 경우 하회마을 같은 주요 관광지 공중시설과 다중이용시설 등을 대상으로 이 주에 한 번씩 불법 카메라 설치 여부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활동이 불법 촬영 범죄 예방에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경북경찰청에 접수된 불법 촬영과 유포 관련 신고는 이백 건 정도, 전년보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화장실 내 불법 카메라 설치 의심 지역을 우선적으로 점검을 하고, 이후에 화장실 내에 있는 취약시설 발견 시 지자체와 협업하여 시설을 개선하고.
경북 도내 여성 대상 범죄 신고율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성폭력 범죄의 경우 신고 건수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천오백 건에서 지난해 천사백 건으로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다만 교제폭력 신고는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 지난해 경북경찰청에 접수된 교제폭력 신고는 이천삼백 건, 전년보다는 백 건, 두 해 전보다는 칠백 건 넘게 늘었습니다. 교제폭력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면서 신고가 늘기도 했지만 실제 범죄 양상도 점차 심각해지고 있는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지리적 프로파일링 시스템을 활용, 성범죄 유형과 장소와 시간대 등을 면밀히 분석하여 치안 인력과 장비를 배치함으로써 성범죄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설 연휴 직전인 오는 육 일까지 불법 촬영 단속을 강화하는 동시에 범죄 다발 지역을 중심으로 성범죄 예방 활동을 집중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